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새벽에 되게 빨리 일어났거든요. 제가 이제 새벽 4시? 4시 안 돼서 일어난 걸로 아는데, 제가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정장세에 살짝 이제 들어가서 뭐 9,780달러인가? 거기 왔다 갔다 하고 9,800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까까지만 해도 10,000달러 넘을까 말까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트위터를 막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CME의 선물 거래소에서는 10,000달러를 돌파했어요. 예, 실제로 10,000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윗꼬리가 길게 말리면서 조정장세에 지금 들어가 있는 현재 상황인데, 현물 시장은 향후에, 그러니까 앞으로를 얘기하는 거죠. 9,600달러 이상 지지 후에 10,000달러 돌파가 반감기 이후 최대 변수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10,320달러를 강하게 뚫어서 double top을 그냥 저지하고 그냥 랠리를 펼칠 것인가, 아니면 여기 가로로 횡보하고 있는 이 선에서 저항을 맞고 이제서부터 이제 조정에 들어갈지, 예, 그건 이제 반감기가 돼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일단 9,600달러를 뚫고 나서 그랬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게 지금까지는 흘러가고 있고, 자, 그리고 알트코인에 관해서 일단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XRP를 아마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암호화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근데 사실은 그래요. 비트코인이 뭐 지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수익률이 되게 극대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마켓에서 사토시가가 지속적으로 까지고 있고 지금도 아마 하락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돈 알트라는 사람을 제가 추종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기는 이제서부터 여기 XRP 사토시가, 그러니까 비트코인 마켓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할 관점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할 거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갭의 관점이 지금 여기 녹색 표시되어 있는 이 구간 있죠. 그래서 여기서 더 까질 확률도 있긴 있지만 어쨌든 매수 시점으로 들어가는 타이밍으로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이 지금 현재 보고 있다는 걸 이제 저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XRP 사토시 차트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다. 전문가들이 매수를 돌입했다. 자, 이렇게 축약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기는 많은 이제 전문적인 scalper들, 그러니까 단타 위주로 하시는 분들, 수익 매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사토시 차트에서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옮겨갔었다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6% 밑에 쪽에, 마이너스 밑에 쪽에 이제 걸어뒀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태인데, 돈 알트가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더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 어떠냐. 자기는 그래서 사토시가로 매수가로, 점진적인 매수가로 진입하기 시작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려고 하는 뭐 코인이 있는데 그걸 이제 사토시가로 이제 그 비트코인 마켓에서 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는 뭐 어저께 하락세가 막 이렇게 짙어지게 막 있는 것 같이 하다가 제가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단기간에 뭐 합의를 했다, 뭐 화해를 했다, 또 이런 뉴스가 나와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뉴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대중을 갖고 장난을 치는구나. 미국과 중국이 같이 연합해서 연극을 지금 벌이고 있구나. 그래서 언제 또다시 이게 하락세로 전환돼서 플립 장세가 연속으로 이어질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골드하고 실버 가격, 골드 가격이 31달러 다시 올라가서 1716달러까지 다시 올라갔어요. 어저께 1682달러인가? 거기까지 떨어지는 걸 제가 봤거든요. 어쨌건 뭐 금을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금을 투자하시고, 저같이 이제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사람은 암호화폐 투자하는 게 맞고, 예, 저 같은 경우는 금 같은 경우는 70년대 어떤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고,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보면 2100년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데, 향후 먼 미래에는 분명히 비트코인이 금의 어떤 그 시총을 갉아먹으면서 분명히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여기 보시면 프라이버시에 관한 거를 우리는 집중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지캐시하고 호라이젠 코인에 관해서 뭐 보고서를 이번에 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81%나 되는 사람들이 프라이버시에 관해서 되게 집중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나 빗썸이나 뭐 코빗이나 코인원이나 이런 거래소에서, 국내 거래소에서는 이런 코인들을 배척하긴 하지만, 어쨌건 <laughs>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가 이런 식으로 집중한다는 의미를 간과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뭐 물론 저도 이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업자 요즘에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미국에서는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으로, 이 뉴스로 인해서 지금 보면 디즈니 플러스하고 넷플릭스가 호재로 작용해서 이게 그런 식으로 이제 방향이 전환됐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실업비 두 자릿수 수준으로 급증하면서 대규모 일자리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가 조사한 경제학자들은 4월에 2150만 개 일자리가 없어져 실업률이 16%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실업자 청구자 지수 이번에 그 등록된 사람들이 미국인들 중에 3,350만 명인가? 그렇게 이제 등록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에 최종 결과 나온 게. 그래서 앞으로도 이 수치가 계속 올라가면 여기서 말하는 16%가 아니라 뭐 18%, 20% 가까이 올라갈 수도 있다. 높은 실업률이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향상시키는 이유. 그래서 과거에 2009년대 모기지 프라임 사태가 이제 터졌을 때, 그때도 이제 실업률이 극도로 올라가서 그랬을 때도 미국인의 33% 이상이 TV 시청을 선호하는 미디어 활동을 평가를 했습니다. 사람이 TV에 집중하고 집안에 앉아서 매스미디어에 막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사람이 바보가 돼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언론에 놀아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이런 매스미디어를 계속 추종하고 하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사실 디즈니 플러스나 넷플릭스 같은 거. 그 뭐 감정 정서적으로 뭐 단기적으로 약간 뭐 재미난 어떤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생각할 수 있는 힘을 되게 무뎌지게 만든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매스미디어나 뭐 스포츠나 뭐 이런 것들, 오락 같은 그런 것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2019년 9월까지 미국 가정의 74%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는 얼마나 더 많이 늘어났을까? 대부분의 미국 가정은 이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고 전 세계로 이거는 확산되는 추세다. 저 같은 경우도 넷플릭스를 보고 있긴 하지만 끊어놓고 보진 않아요. <laughs> 문제는. 예. 왜냐면 한 번 보면 계속 보게 되니까. 자, 그리고 이런 플랫폼 기업이 되게 막 극도로 막 창궐하고 계속 이제 확장되는 어떤 그런 기로에 있는데, 제가 카카오 주식을 95,000원, 93,500원 그때서부터 예의주시해서 봤었거든요. 근데 어느새 20만 6천원까지. 예, 저 친구한테도 이걸 추천해 썼던 적이 있는데 뭐 그 친구가 고맙다는 뭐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건 20만 6천원까지 되게 많이 올라갔다. 근데 저는 중장기적으로는 카카오 이 주식이 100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한국 분들은 삼성전자에 지금 집중을 되게 많이 하는데 글쎄요, 저는 카카오가 더 오히려 낫지 않을까. OKEX 경영진, 위기 후 세계 질서의 기초가 되는 디지털 통화. 자, 암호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글로벌 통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전염병 이후 세계는 동일하지 않을 것이다. 자, 전염병이 확산되기 이전과 이후의 세계는 되게 많이 틀려질 거다. 많은 사람들은 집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아질 거고 실업자는 늘어날 거다. 고로 온라인 플랫폼이 창궐하고 막 이렇게 활동적인 막 바깥에서 활동이 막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온라인 위주의 플랫폼으로 재편되는 그런 세계가 앞으로 펼쳐질 거다. 다음 슈퍼 주권 통화는 디지털일 수가 있습니다. OKEX에서 이런 거에 관해서 발표를 했다는데, 자, 보시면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통화는 잠재적으로 최고 주권 통화일 수도 있습니다. 2010년에 비트코인의 선구자 할피니는 비트코인이 은행의 준비 통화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러나 토큰은 매우 변동성이 강하여 슈퍼 주권 통화의 잠재력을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 주권 통화가 될 수 없다. 그런 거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뭐 비트코인이 아니면 XRP가 뭐 전 세계 뭐 기축 통화가 될 거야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래요. 저는 그냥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지, 뭐 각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DCEP라든가 디지털 달러라든가 그런 거를 내놓기 위해서 지금 연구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건 좀 약간 과도한 희망회로 무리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건 그걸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왜 XRP가 주말에 이 거래량이 왜 이게 사라지고 있냐, 왜 이게 폐쇄되냐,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새로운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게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 나온 거거든요. 제가 코인에 관해서 객관적으로 점수를 평가할 때 플립사이드 크립토를 참고하면 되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코인텔레그래프에서도 플립사이드 크립토 플랫폼을 참고를 해서 기사를 쓰는 거 보면 공신력이 있는 건 맞다고 생각해요. 어쨌건 XRP에 관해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위의 막대 차트는 영업일보다 주말에 XRP 활동이 현저히 낮은 명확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교환 활동이 일주일 내내 일정하는 질리카와 같은 다른 체인의 경우에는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XRP 거래가 머니그램 및 인터맥스와 같은 전문 투자자 또는 지불 처리자가 전송함을 의미합니다. 라고 여기 나오죠. 그래서 많은 대중들이 뭐 리플코인에 관해서 엄청나게 막 추종을 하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거대 금융 세력이 뒤에 배후에 있다는 거를 이 뉴스를 보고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는 거는 리플코인이 투자처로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랠리가 엄청나게 가서 뭐 단기간에 뭐 400달러가 갈 거야 이런 거를 저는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갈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천천히 올라가긴 하겠죠. 어느 순간까지는. 자, 비트코인 광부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보상이 끝난 후 12,000달러를 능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채굴자들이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면 채굴하기 전 대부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비트코인 halving 이후에 훨씬 높은 가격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9이 지금 가장 효율적인 채굴기인데 그 안트마이너에 지금 보시면 지금 향후에 S19 그리고 프로를 확보하지 못한 채굴자들은 채굴 시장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다. 근데 단 조건이 뭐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12,000달러에서 15,000달러대에 머무르면 이 채굴기를 확보할 필요가 없지만 만약에 이걸 그냥 계속 쓸 수 있지만 만약에 이 가격이 이 가격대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이들이 이 S9만 가지고 채굴하는 사람들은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저는 레이어 1이나 아니면 비트메인 뭐 그런 카난이나 그런 거대 어떤 그 채굴자들이 본인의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들을 밀려나가게 하기 위한 방책을 쓰기 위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일정 수준 이상 넘지 못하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단기적인 어떤 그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8,000에서 9,000달러 범위로 회복되지 않으면 소규모 및 과다한 채굴자들에게 일시적으로 사업을 중단하려는 압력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halving 이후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halving 이후에 12,000달러에서 15,000달러 사이 그 정도가 되면 뭐 지금 열악한 어떤 중소 채굴자들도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반감기가 지난 이후에 어떻게 될지. 그리고 중요한 건 좀 약간 큰 차트인데, 자, 비트코인에 관한 어떤 그 트렌드 라인, 어떤 엄청 큰 건데 2017년 말부터 거대하게 상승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리하게 이제 횡보가 계속 있었는데, 이 트라이앵글, 뭐 하락세 이 곡선을 이제 이번에 9,400달러, 9,600달러를 넘어가면서 여기를 이제 사실은 살짝 돌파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트라이앵글 안에 갇혀 있었으면 엄청나게 오랫동안 우리가 고통에 쌓여가지고 지금과 같은 어떤 그런 세월을 보낼 수 있었는데, 일단은 여기를 돌파했는데 9,600달러를 과연 어느 순간까지 지지할지, 그리고 10,000달러를 어느 순간 다시 돌파를 할지가 주요 쟁점인 것 같아요. 반감기가 실제로 이제 도래하면. 그리고 이제 국내 시사 뉴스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이제 세금에 관해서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형에게 산 아파트 엄마의 전세 온가족 동원 <laughs> 투기 국세청 적발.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었거든요. 한국 그 국세청이. 그러니까 해외 국세청 이런 데는 taxation 그런 데 하는 데는 한국보다 되게 타이트하게 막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한국이 요즘에 해외 그 추세를 국세청들이 쫓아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요즘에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기 돈 없이 아파트를 이 받은 사람들, 양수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뭐 요즘에 전문적으로 이제 조사한다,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고용보험료 기준 급여에서 소득으로 국세청 통합징수 검토. 제가 이걸 보면서 예전에도 이런 뉴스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고용보험을 뭐 전 국민한테 다 걷는다. 그래서 자영업자한테도 다 걷는다. 그리고 그 외에 자영업 시장 없는 사람들, 그냥 뭐 일반적으로 그냥 프리랜서로 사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도 고용보험을 다 걷겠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그랬잖아요. 기본소득세, 기본소득 어떤 그런 정책을 국내에서 이제 준비하는 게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시면 그런 게 냄새가 풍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있는 자한테 더 걷어들이고, 그러니까 이걸 평균을 맞춰가지고 약간 반공산당? 약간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근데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야. 나 이런 세금 내고 한국에 도저히 못 있어. 외국 가면 나을 거야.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외국 가도 똑같아. 저도 세금 내는 거 싫어요. 세금 많이 내고 막 이런 거 싫어요. 근데 한국에 있으나 외국에 있으나 다 이제는 다 비슷비슷해진다니까요. 사람 사는 게. 예. 그거를 뭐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저를 욕하실 분도 개중에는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몸소 체험을 되게 오랫동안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도 뭐 뚜렷한 어떤 그 방향성의 뉴스를 말씀드린 건 없는데, 일단 9,600달러를 지지를 강력하게 하냐, 10,000달러를 반감기가 오면서 어느 순간에 돌파하냐, 그리고 알트코인이 사토시가가 언제서부터 반등하냐가 주요 쟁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